번. It seems natural. 어, 이건 가주어, 이건 진주어. 당연합니다. 이거 기술하는 것이 어떤 환경적인 환경 조건을 as 뭐 극단적이고 거칠고 온화하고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는 이런 식으로 기술하는 것은 당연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It may 일지도 모른다. 보일지도 모른다. 분명하게 when conditions are extreme. 그러니까 환경이 되게 극단적일 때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 즉 다시 말해 한낮 열기 사, 그 사막에, 그 다음에 어, 남극 겨울의 추위, 그 다음에 Great Salt Lake의 염도 이럴 때요. 그러나 그러나 이러한 것은 주어 동사 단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이러한 환경이 극단적일 때 우리에게 있어서 뭘 고려할 때 우리의 특정한 physiological, 그러니까 생리학적인 우리의 신체요 특징, 그 다음에 내성. 근데 그 다음 문장부터 근데 이제 선인장에게 있어서 극단적이지가 않아요, 전혀. 그 사막의 조건들이 상, 그 환경이. 그래서 그 사막에서는 선인장류가 진화를 해왔어요. 그리고 전체 부정이죠. 뭐뭐 하지 않냐면 어, 전혀 얼음이 있는 그 안타르티카에 있는 남극의 땅이 극심한 환경이 펭귄에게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 이제 생태학자들이 that 이하를 가정하는 것은 나태하고 게으르고 위험하, 위험하다. 뭐라고? 모든 환경에 다 모든 생물에게 이제 제가 여기다 그냥 모든 생물에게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 다 극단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생태학자들은 시도를 해야 돼요. Gain worm's eyes, 벌레의 시각이라든가 식물의 시각, 환경에서 그걸 보도록 얻도록 시도해야 되고, 즉 다시 말해 어, 세상을 봐야 되죠. 뭐로? 다른 생물체들이 그것을 보는 것과 같이 세상을 보는 것과 같이. 그래서 emotive words like, 그래서 harsh라든가 benign이라는 감정적인 단어, 심지어 어, 춥다 덥다, 아, 덥다 춥다라고 말하는 상대성 이런 단어들은 이제 생태학자들에 의해서 많이 주의 깊게 어, 사용되어야만 합니다. 그렇죠? 왜냐면 생태학자들은 펭귄을 논할 때 어, 여기는 남극입니다. 남극은 춥습니다가 아니죠. 펭귄한테 맞는 온도니까. 그 다음에 선인장은 더운 게 맞으니까. 그 생태학자들에게는 이렇게 감정적인 언어를 쓸 때는 조심히 사용이 된다. 그래서 답은 어, complex organism are superior 이건 아니고요. 아니고 생, 생태학적인 다양성이 극단적인 환경에 의해 지, 지지된다 아니고 모든 다른 생명체들은 감, 감지한다. 어, 우리가 감지하는 것처럼 감지한다고 말하는 것은 억지다. 나태하고 어떻다? 이제 dangerous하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죠. 마지막은 뭐 종족은 적응한다. 환경적인 변화에 예견된 방식으로 아니고 사 번.